이재명이 이 시대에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 민족의 커다란 축복이다. 이렇게 정말 낯뜨거운 말들을 그동안 공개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입에 담기 어려운 이야기를 하고 또 지금 정부의 요직에 등용되어 있는 분들, 예를 들면 뭐 강훈식 비서실장이라든가 윤호중 행안부 장관이라든가 이런 인물들에 대해서도 두루 폄하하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세평 수집을 정상적으로 했다든가 또는 본인의 유튜브 영상 같은 것들을 인사검증팀에서 정상적으로 검증했다면은 임명되기가 어려운 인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명된 것은 결국 강성 친명이기 때문이 아닌가라고밖에는 달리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지점에서 짚어봐야 되는 것은 앞으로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을 이 정부에서 그대로 안고 가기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만 그럼에도 문재인 전 대통령과 같이 힘 있는 사람에게 막말해서가 아니라 이분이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폭력 피해자에 대해서 2차 가해성 발언을 하고 여러모로 인사혁신처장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언행들을 했기 때문에 경질하는 이유가 돼야 된다. 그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